안녕하십니까. GDNTV 앵커 전미선입니다. 국립민속국악원의 이야기가 있는 판소리 담판은 심청가 중 남경선인을 따라가는 심청을 주제로 7월 25일 오후 3시 국립민속국악원 예원당에서 펼쳐집니다. 이야기가 있는 판소리 담판은 판소리의 인류 무형유산으로 가치를 극대화하고 관객들에게 판소리의 인문학적 지식을 향상시켜주는 해설이 있는 판소리 공연입니다. 심청가를 중심으로 진행되는 올해 담판에서는 풀이꾼 원기준과 이야기꾼 왕기석의 진행으로 매달 명창들의 판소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7월 25일에 감상할 소리 대목은 심청의 공양미 300석 축원을 시작으로 선인들을 따라가는 대목까지를 전북 도립국악원 창극단 장문희 명창의 소리로 만나게 됩니다. 담판은 카카오톡 채널 및 네이버 포스트에서 공연의 내용을 미리 만날 수 있으며 네이버 오디오 클립을 통해 음원을 감상할 수 있도록 온라인 서비스를 계속할 예정입니다.